살아있대.
물에 넣어놨으니까.
이거 황범이네.
우와. 지금 저희는 다대포 마린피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 대상 어종은 부시리, 참돔, 참돔 흘림 낚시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. 원래 준비해야 될 채비는 삼 호대에 오천 번 릴 정도를 해야 되는데, 이거 아직 저희가 초보이다 보니 저 같은 경우에는 유양 지티, 좀 오버스펙이죠. 지티에 오천 번 릴로 준비했습니다. 이게 약간 언밸런스한데 결국, 어, 만 사천 번 릴과 삼 호대를 다시 사야 되는 또 그런 <laughs> 불상사가 발생한 것 같은데, 뭐 일단 있는 장비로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에서 한 육십팔만 원 들었습니다. 가격은, 어, 외부적으로 새어나가지 않게. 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장비를 잘 못 사는 거, 정확한 정보를 줘야 된다고.
그렇지. 어, 뭐 초보 때 어느 정도의 스펙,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를 쓰면 된다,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좀 찾기가 힘들죠, 그런 게. 그래서 저 같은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
마린 피싱.
이번 운영할 마린 피싱인데 선장님이랑 통화를 해보니까 시원시원하시고 또 초보에 대한 또 거부감 없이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상냥하게 설명도 해주시는 마린피싱 선장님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.
선비는 얼마입니까?
선비는 이게 인원 따라 다른데 한 오 인 정도 가게 되면, 다섯 명 정도 타게 되면 십일만 원이고요. 여섯 명 정도 타게 되면 십만 원, 또 이렇게 독배를 하게 되면 다섯 명 모여서 오십오만 원 정도 하면 아마 독배도 아마 가능할 겁니다. 위에 야영해도 돼.
어?
위에서 야영해도 돼.
그래.
와, 장난 아니네.
아직도 그랬나?
한번 토했다니까.
했나?
어. 예, 멀미 때문에 안 되겠다. 야, 저 편하겠다.
자, 그러면 여기서 돈이 없어가.
오늘 뭘까요?
일단은 더 정리하지.
메가리일까요? 에헤이.
에이씨, 할 걸.
어, 참돔이다.
오, 참다.
아씨. 반반이, 아, 나 정규씨 천천히 해라. 요거 정리해놓고 내가 갈게요. 잠깐만, 이거 난리.
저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우와, 크다. 우와.
다음에 다른 배들 옵니다. 와, 딱 좀.
우와.
그것도 아니고 뭐. 우와, 이상. 육십 정도 되나?
우와.
제가 원가 취해갖고 뭔지도 모르겠네.
걸어있나, 정규야?
걸리네 있다.
오. 오, 참돔이다.
삼단으로.
오.
줄 좀 풀어주세요. 그러니까 들어봐요.
오, 정규. 오. 우와. 우와.
이 불에 바람 빼는 거야. 불에 바람 빼는 거.
음, 우와.
요래. 그래야 고기가 빨딱 서. 수족관에 든 고기처럼 요렇게 하는 거. 요래갖고 그냥요 뭐 뒤집어질 뿐다.
음. 우와, 크다, 씨.
이어서 전부 다.
저러예.
아, 전부 다.
안 합니다. 어.